사무엘하 칠 장. 다윗의 언약. 주께서 주위의 모든 그의 원수들로부터 그에게 쉼을 주심으로 왕이 그의 집에 앉았을 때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말하기를 이제 보라, 나는 백향목 집에 거하는데 하나님의 궤는 휘장 안에 거하는도다 하니, 나단이 왕에게 말하기를 가셔서 왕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이는 주께서 왕과 함께 하심이니이다 하더라. 그날 밤에 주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거할 집을 짓겠느냐? 그러나 나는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하여 낸 때부터 오늘까지 어떤 집에도 거하지 아니하였고 장막과 성막에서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들과 함께 행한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지파들 중 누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으로 집 짓지 아니하느냐고 단 한마디라도 한 적이 있느냐? 그러므로 이제 너는 내 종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를 양 우리에서 양을 따르는 데서 데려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치리자로 삼았느니라. 나는 네가 가는 곳마다 너와 함께 있었고 네 눈앞에서 네 모든 원수들을 끊어버렸으며 지상에 있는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과 같은 위대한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었도다. 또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장소를 정하여 그들을 심으리니 그들이 자기들의 장소에 거하여 다시는 옮기지 아니할 것이요 악의 자손들도 전처럼 다시는 그들을 괴롭히지 못할 것이며 또 내가 재판관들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던 때 이후처럼 하지 못하리라. 또 내가 너를 네 모든 원수들로부터 쉬게 하였노라. 또 주가 네게 말하노니 그가 너를 위하여 한 집을 이루리라.
네 날들이 차서 네가 네 조상들과 함께 잠들 때 내가 네 몸에서 나올 곧 네 뒤에 올 네 씨를 세우고 내가 그의 왕국을 견고하게 하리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한 집을 지을 것이요 나는 그의 왕국의 보좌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만일 그가 죄악을 범하면 내가 사람들의 막대기로 사람의 자식의 채찍으로 그를 징책하리라. 그러나 내가 네 앞에서 제거한 사울로부터 내 자비를 빼앗은 것과 같이 그것이 그에게서 떠나지는 아니하리니 네 집과 네 왕국이 네 앞에서 영원히 세워지리라. 네 보좌가 영원히 세워지리라 하시더라. 이 모든 말씀들에 따라 또 이 모든 환상에 따라 나단이 다윗에게 그대로 고하니라. 그러자 다윗 왕이 들어가 주 앞에 앉아서 말하기를 오 주 하나님이여, 내가 누구며 내 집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나를 여기로 데려오셨나이까? 그러나 오 주 하나님이여, 이것이 주께서 보시기에는 오히려 작은 것이며 주께서 또한 종의 집에 대하여 다가올 먼 미래까지 말씀하셨나이다. 오 주 하나님이여, 이것이 인간의 방식이니이까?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주의 종을 아실진대 다윗이 주께 무엇을 더 말씀드릴 수 있으리이까? 주의 말씀을 위하여 또 주의 뜻에 따라 주께서는 이 모든 위대한 일들을 행하시어 주의 종으로 그 일들을 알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위대하시오니 이는 우리가 우리 귀로 들은 모든 것에 의하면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어떤 하나님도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떤 민족이 주의 백성, 즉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께서는 가셔서 자기를 위한 백성으로 그들을 구속하시어 그의 이름을 내셨으며 주의 땅을 위하여 또 이집트로부터 민족들과 그들의 신들로부터 주께서 구속하신 주의 백성 앞에서 주와 주의 백성을 위하여 위대하고 두려운 일들을 행하셨나이다.
이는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주께 속한 백성으로 영원히 확정하셨음이오니 주여, 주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그러므로 오 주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관하여 주께서 하신 말씀을 영원히 세우시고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소서. 만군의 주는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라 말하며 주의 이름이 영원히 높임을 받게 하시고 주의 종 다윗의 집으로 주 앞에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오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주의 종에게 계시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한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런 기도로 주께 기도할 마음이 들었나이다. 오 주 하나님이여, 주는 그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은 참되시고 주께서는 이 선하심을 주의 종에게 약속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주의 종의 집에 복을 주시는 일이 주께 기쁨이 되어 종의 집이 주 앞에서 영원히 지속되게 하옵소서. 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것을 말씀하셨음이니이다. 주께서 복 주심으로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